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짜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바로 둘 다 농심이네. 농심의 기대작 짜왕과 짜파게티, 기존의 원조 짜파게티와 우리들의 어, 영원한 친구 일요일은 내가 요리사, 일요일이면 꼭 끓여먹는 짜파게티와 어, 그리고 짜왕, 이번에 야심작으로 나온 짜왕인데요. 이게 두 개 가격이 얼마 된다고 그랬죠? 짜파게티는 칠백오십 원? 얼마죠? 요거 얼마죠? 칠백오십 원? 까먹었어요. 제가 이걸 다섯 개 번들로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 어, 물 끓는다. 빨리 넣어야겠다. 요거, 요거, 어, 칠백오십 원. 짜왕은 천이백사십오 원이래요. 천이백사십오 원. 어, 지금 좌우반전이라 글씨가 거꾸로 보이죠? 제가 캐, <laughs> 좌우반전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약 거의 두 배인데요. 오백 원이나 비싸요. 이건 칠백오십 원, 이건 천이백사십오 원. 과연 왜 오백 원이나 비쌀까? 자, 요걸 오늘 비교를 두 개 다 먹어보도록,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다가는 짜왕을 끓일게요. 음, 짜왕을. 자, 짜장 스프 똑같이 있고요. 후레이크. 그리고, 어, 이게 올리브유가 아니라 야채 풍미유라고 써 있어요. 야채 풍미유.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야채 풍미유. 근데 이 짜왕 면발은 면발이 어우, 면 튀었어. 면발이 제 얼굴만 해요. <laughs> 면발이 어, 약간 칼국수 느낌입니다. 저는 안쪽에 넣어요. 그냥 넣어요. 저는 안쪽에 넣고 이 부스러기는 제가 먹습니다. 자, 그리고 후레이크를 넣죠. 이거 나중에 넣는 분들 있는데 그럼 너무 딱딱해요. 자, 넣고 자, 쓰레기는 여기에. 그 다음에 마침 쟤도 지금 끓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짜파게티는 저기서 끓이겠습니다. 아. 자, 보면은 짜파게티는 오 분, 짜왕은 오 분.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오 분입니다. 자, 앞으로 오 분만 버티면 돼요. 여러분 채팅창에서 오 분 지나면 알려주세요, 저한테. 아, 근데 문제는 이거는 브로스탄 팔팔 끓는데 제가 핫플레이트라서 잘 안 끓는다는 게 문제예요. 야, 끓어. 후레이크를 안 넣었다. 음. 스프를 따로 준비를 하고, 음, 뭔가 어우 포스가 달라요. 짜왕의 이 스프는 되게 크고 짜파게티 되게 <laughs> 확실히 비싼 이유를 알겠어. 짜파게티는 요렇고 짜왕은 이만하고요. 기름도 뭔가 야채 풍미와 짜파게티 뭔가 저렴이와 <laughs> 고렴이 버전 뭔가 틀립니다. 자, 짜왕이 지금 막 끓고 있고 저 밑에 핫플레이트는 잘 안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얘를 약하게 좀 줄여야겠다. 동시에 끓이기 위해서. 어, 쟤 너무 뭔가 보글보글 안 끓어. 너무 딱딱할 것 같아, 면발이. 아, 제가 브루스타가 하나라서요. 자, 전 그동안 김치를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 지금 새거 따려고 일부러 갖고 왔거든요. 신기하죠? 캔이에요. 예. 어! 푹 소리가 나고. 그래서 음. 역시 짜장면에는 백김치가 짱. 음, 너무 맛있게 익었다. 여기 김치가 좀 덜 짜가지고 저염이라 좋아요. 이따 짜장이랑 많이 먹을 거니까 많이 퍼놓고. 아, 저는 자취생이라서 이 김치를 좀 사서 먹어요. 이렇게 요렇게 딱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요렇게 편하거든요. 음. 자, 자, 놓고. 어, 자. 어? 어, 쟤 이제 살짝 끈다. 뭐지? 여기 왜 이런 게, 음. 왜 까매졌지? 자, 짜왕은 과연 무슨 맛일지 막 기대가 돼요.
왔다 갔다 뒤적여줘. 얘는 보글보글 끓는데 쟤는 너무 보글보글 안 끓어. 이따가 얘 먼저 물 빼야 될 것 같아. 얘가 짜왕, 쟤가 짜파게티. 헷갈리면 안 돼. <laughs> 얘가 짜왕. 응. 자, 아, 배고프다. 중국 사람인가요? 니하오. <laughs> 오늘은 짜장면 요리이기 때문에 옷을 맞춰서 입어봤습니다. 아, 예, 채팅창 볼게요. 음, 김치 부모님 댁 가서 털어오지 않아요? 어, 저 김장김치는 너무 지금 익어가지고 찌개나 이런 볶음밥 같은 거 끓일 때, 저기 볶음밥 같은 거 해먹을 때 쓰고 있고요. 음, 지금, 아이고, 요거는 이제 백김치. 제 백김치는 엄마가 따로 안 하셔서 샀어요. 어, 두 개 다 드실 수 있으면 도전해보겠습니다. 푸파. <laughs> 짜왕과 짜파게티 푸파. <laughs> 토실해지신 듯. 아, 제가 요즘 살쪘다 그래가지고 먹방에서 막 편하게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정말 먹방답게 미친 듯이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제목을 푸파로 바꿔야겠어요. 어, 짜왕과 비교해보기, 어, 비교. 푸파. <laughs> 도전. 푸파 도전. 제가 오늘 이거 두 개 먹으려고 소화제도 준비했어요. 어, 배화제. <laughs> 소화제도 준비했어요. 오 분 되지 않았나요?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이제 일 분 남았고요. 금세 시간이 지났고, 어, 쟤도 이제 부글부글 끓어요. 이제. 이제 끓는다. 오케이. 자, 그럼 얘 이제 더 불기 전에 면 한번 체크해서 먹어볼게요. 면을 한번 요렇게 면을. 익었어, 익었어. 아닌가? 음, 얘는 익은 것 같아. 얘는 이제 그만 끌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 물을, 물을 잘 남겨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할 때 저는 너무 물 조금 남기는 거 싫어하거든요. 저는 요 정도 남깁니다. 아, 너무 많다. 한 요 정도. 아니야. <laughs> 요 정도? 예, 요 정도 남겨요. 요 정도 남기고 다시 넣어서, 자, 다시 넣어서 빨리, 자, 짜왕 스프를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 그리고 야채 풍미유를, 어우, 커팅도, 어우, 커팅이 너무 깔끔하게 돼. 오, 이거 놀래. 오, 고급져, 고급져. 어, 이 냄새 뭐지? 뭔가 야채 냄새가 나요. 자, 그리고 자, 비벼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비벼 비벼.
저는 이렇게 비빈 다음에요. 비빈 다음에 살짝 불, 약불에다가 볶아요. 음, 저만의 비법입니다. 꼬들꼬들하게. 됐어요. 얘 완성. 자, 얘 완성. 얘 지금 완성됐고요. 이제 쟤 해야 돼. 쟤. 쟤. 쟤 한번 면 먹어보고. 음. 자, 면 한번. 음, 짜파게티도 익었어. 그러면은 얘를 잠깐 여기다 놓고, 음. 짜파게티 끄고, 음. 짜파게티도 물을 요 정도만 남, 아, 너무 많다. 요 정도만 남기고. 어, 얘 쟤 끓고 있어. 왜 껐는데? 안 돼, 안 돼, 끓지 마. 얘 놀 데 없나? <laughs> 이거 놓고 비스듬히 놔야겠다. 끓지 않게. 자, 그러면 또 바쁘다 바빠. 끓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짜파게티와 자, 소스를. 이거는 소, 이거는 기름도 잘 안 뜯어져. 그래서 빨리 비벼요. 그냥 이렇게 비비기만 하고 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한번 볶아줘요. 자, 그리고 이 물은 치울게요. 자, 자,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뜨거워. 자, 가스레인지 치우고, 자, 두 군데다가 얘가 짜파게티.
아, 뭐야, 이거 불었어. 벌써 뿐 것 같아. 아, 얘 저 핫플레이트가 열이 남아있어서 좀 둘러붙었다. 아, 짜왕 불었어. 아, 망했다. 아, 아까워, 이거 둘러붙었어. <laughs> 젠장. 아니에요. 짜파게티 설표 잘 섞였어요. 음. 이 콩이 생명인데. 어이씨. 아, 괜히 핫플레이트에 올려놨다. 젠장. 됐어? 응. 이게 저 핫플레이트가 열이 되게 오래 남아있구나. 자, 어, 짜왕은 좀 불었어요. 아, 아쉽네요. 그리고 짜파게티. 짜파게티 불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먼저 짜왕 먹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짜왕. 겁나 뜨거워요 지금. 자, 아, 이거 자, 기념 촬영. <laughs> 기념 촬영. 짜잔. 자, 짜왕과 짜파게티. 아, 여기가 짜왕. <laughs> 짜왕과 짜파게티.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면발이 어, 두꺼워요. 어, 저기 막 칼국수 면발 같아요. 둘 다 농심 겁니다. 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다시. 아, 이게 살짝 식어야 되는데 핫플레이트에서 계속 끓고 있어가지고 완전 불었네. 자, 다시 맛을. 음, 음, 되게 진해요. 뭔가 진하고 내가 살짝 태워 먹어서 그런지 얄짝, 야, 살짝 그 중국 맛, 중국 음식 특유의 탄 맛이 난다. 음. 그리고 좀 달아요. 음, 음, 음.
좀 달아. 자, 그러면 짜파게티 먹기 위해서 나는 짜장 소믈리에. 물로 헹구고, 자, 물로 한번 헹군 다음에 짜파게티 먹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원래 친구 짜파게티. 얘 왜 이렇게 양 많니? <laughs> 짜파게티 양이 더 많은 것 같아. 자, 얘네는 원래 오동통한 이 면발, 우리 익숙한 면발이죠? 이 익숙한 면발에 짜파게티. 아, 어떤 분이 얄밉게 드시네요. 약간 오버하시고. 뭐 얄밉게 먹, 그냥, 그냥 먹는 건데. 뜨거워서 뜨겁다고 한 거야. 오버한 게 아니라 진짜 뜨거워 지금. 맛있어. 음. 그냥 원래 알던 맛이야. 그 맛이야 그냥. 음. 그냥 원래 짜파게티는 진리니까요. 맛있어요. 음. 뭔 차이지? <laughs> 잘 모르겠네. 잠깐만. 그냥 짜파게티는 그냥 맛있고, 짜왕은 이게 짜왕. 짜왕은 음, 알겠어. 틀려. 얘는 뭔가 달면서 아, 그 뭔가 풍미가 있어요. 그 짜장의 풍미. 음, 좀 고급진 춘장. 좀 살짝 달면서 일단은 어, <laughs> 완두콩이 살아있다는 거. 음. 그리고 요렇게 막 야채도 좀 살아있어서 음, 진짜 좀 짜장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 음. 음. 기름이 맛있네. 기름이 되게 고소하면서 그 야채 풍미유가 뭔가 틀리네. 근데 짜파게티는, 짜파게티는 그냥 짜파게티야. 짜파게티는 좀 덜 달고 그냥 우리에게 익숙한 맛. 음. 어, 근데 지금 두 개 동시에 먹어보니까 짜왕이 좀 더 맛있어요. 어느 정도 맛있냐면 약 사백 원어치 맛있네요. <laughs> 이게 사백 원 더 비싸거든요. 그냥 사백 원 더 비싼 맛. <laughs> 아, 음, 짜, 짜, 짜왕을 먹다 이거 먹으니까 좀 심심하다. 음, 심심해. 음, 음, 음. 짜왕은 좀 소스가 짜요. 그래서 이름이 짜왕인가? 완전 짜, 짜왕. <laughs> 짜짜짜. 좀 짜고. <coughs> 짜파게티는 그냥 익숙한 맛이야. 맛있어. 음, 근데요, 사백 원이나 비싸기 때문에 저는 그냥 또 산다면 그냥 이거 살 듯. 음. 맛이 없진 않아요. 뭔가 새로운, 새로운 짜장의 맛인데, 음, 제가 먹기에는 좀 다네요. 좀 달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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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부러 쩝쩝거린 건 아닌데. 이게 마이크 앞에서 먹으면 더 먹는 소리가 집중해서 들려서 더 쩝쩝거린다고 들리는 것 같아요. 전 그냥 먹는 건데. 그리고 귀여운 척 오물거린 게 아니고 내가 그냥 귀여운 거야. 그냥 정말 그냥 자연스럽게 먹고 있는데 네 눈에 귀여워 보인다면 귀여운 거겠지. 이런 게 귀여워? 응? 여러분들이 짭짭거린다고 해가지고 지금 입 다물고 먹고 있잖아요. 턱이 묻었다. 근데 짜파게티 역시 맛있다. 음. 이 짜파게티 면발 꼬불꼬불. 음. 아, 두 그릇 언제 먹지? 아, 배불러. 음.
근데 면발은 짜왕이 더 좋아요. 왜냐면 아, 이 면발, 이 칼국수 같은 면발인데요. 면발이 좀 더 탱글탱글해요. 이게 제가 좀 불어서 그런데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면발이 음, 맛은 맛은 있다. 음, 짜왕이 맛있네. 내 결론은 하나 사 먹을 땐 짜왕, 다섯 개 사 먹을 땐 짜파게티. 음, 그냥 오늘은 한번 럭셔리하게 짜왕을 먹어볼까 해서 하나를 끓여 먹는다. 편의점 가가지고 하나 사 먹을 거다. 그러면 짜왕. 근데 마트에 가가지고 이제 다섯 개씩 우리가 주로 사잖아요. 그러기에는 좀 얘만 계속 먹으면 좀 질릴 것 같은 그런 맛? 하지만 짜파게티는 질리지 않아. 그 다음에 섞어 먹어볼까요? 섞어 먹으면 어떨라나? 섞어 먹으면 아깝잖아. <laughs> 따로따로 이렇게 맛을 음미해야지. 음, 음. 채팅창에 실화님이 정답이네. 짜왕은 혼자 먹을 때, 짜파게티는 친구랑 먹을 때. 음, 정답이네. 친구랑 먹을 때 세 개 끓여 먹을 때, 혼자서 고상하게 끓여 먹고 싶을 땐 짜왕. 섞으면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좀 더 먹다가 섞겠습니다. 섞으면 무슨 맛일까? 근데 둘이 면발이 틀려서요. 어, 이제 배부르다. 다이어트 중에 짜장면 두 그릇 먹다니. 와, 진짜 라면 간만에 많이 먹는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해가지고 좀 위가 줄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가 피자를 먹었는데 두 개 먹을 거면 먹방 왜 함? 막 이러고 막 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그래, 이번엔 많이 먹자. 그래가지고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배불러. 누가 와서 먹어줘 이만큼만. 아, 이젠 더 이상 못 먹겠어. 아, 어, 배불러. 짜왕이 더 맛나나요? 예, 더 맛은 있어요. 근데 좀 진해가지고요. 단 거 안 좋아하신 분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어, 배불러. 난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어, 먹을 수 있어. 기운을 내. 다 먹었어. 나는 푸드파이터다. 으아. 자, 짜잔. 젓가락질 잘하는 비제이 처음 본다고요? 다, 다들 이 정도 하지 않나? 왼손은 못하는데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왼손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내가 한 일주일을 굶어가지고 왼손 젓가락질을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상황이야. 면발 딱 요만큼 집을 수 있는 만큼만 먹을 수 있어. 그러면 할 것 같아. 응. 어, 배부르다. 자, 마지막 김치 한 조각. 어, 배 터지겠네. 소화제 먹어야겠다. 자, 오늘 저의 총평은 음, 짜왕은 되게 진하고, 싸, 짜왕은 스프가 진하고 좀 달달하고 면발이 쫄깃. 그래서 짜파게티 고급 버전. 아, 이거구나. 고온 쿠커로 볶았대요. 뭔가 탄맛이 나요. 그 중화요리의 탄맛 아시죠? 중화요리 탄맛, 그 느낌이 나요. 짜왕은. 한 번 정도 드셔보시고 내 스타일이다 그러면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가끔씩 사 먹고 싶네요. 짜파게티는 그냥 우리가 원래 먹었던 그 맛. 섞어 먹으면 더 맛있다. 친구랑 짜왕이랑 짜파게티 섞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그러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얘가 얘만 먹기엔 좀 진하고 얘는 좀 심심하거든요. 두 개를 섞으니까 마지막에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라, 그냥 라면 총 두 개인 거, 어, 배불러. 여기까지. 먹방은 여기까지. 오늘 먹방도 성공적.